지역 서열화 작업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이 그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대조와 비교, 차별, 우위, 타인의 삶을 또 좋아하고 극적 변화, 이익과 손해, 감정의 변화. 우리 인스타그램 다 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 벤츠를 샀네? 벤츠를 보게 돼, 괜히. 저 사람이 BMW를 샀네? BMW를 보게 돼. 내가 겪어보지 못한 거를 영상으로 풀어주면 사람들은 좋아한단 말이에요. 비교, 대조, 우월, 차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역 분석을 세분화하는 거지, 그리고 서열을 정리하는 거지, 꼬리표처럼 아, 거기 살면 안 된다, 여기 살면 안 된다, 그게 아닙니다. 초보자분들은 아까 처음 얘기했지만 자기 위치를 알아셔야 돼요. 자기 위치. 그러니까 자기 위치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금 현재 아파트를 고르고 있는 곳의 지역의 위치, 자기 위치. 그래서 이게 서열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 있지만 서열 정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지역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상급지 가격을 침범하였는지 안 했는지, 따로 놀고 있는 건 아닌지. 아까 얘기했죠. 지역 대장 아파트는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아파트는 가만히 있어. 그럼 이거 따로 놀고 있는 거잖아. 따로 국밥인지. 첫 번째로는 서울이 이제 분위라고 이제 해가지고 분위로 나눈 건데, 서울은 이제 전체 평균이 7분이에요. 이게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작은 글씨가 뭐냐? 동이야. 여긴 신길동, 노량진동, 보라매동, 서원동, 마천동, 마천이동, 다 이게 동이 써 있는 거. 신당동. 그럼 10분위가 가장 소득이 높은 거예요. 대치동, 대치동. 그 다음에 9분위도 또 소득이 높은 거예요. 올라갈수록 소득이 높은 거야. 그럼 이거를 구분을 일단 해놔야 되는 거예요. 엑셀로. 그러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하는 줄 알아요? 이 동의 평당가를, 이 동 있죠. 이 동의 평당가가 있어요. 사직동이라고 쳐봐요. 사직동. 여기가 사직동이에요. 구분이가. 사직동의 평당가를 하는 거야. 평당가 뭐 한 5천만 원인가 보다. 5천. 딱 가로치고 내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동네는 소득 대비해가지고 평당가가 얼마인가. 그거 아세요? 뒤에 나오지만 소득이 적은 동네에서 신축이 생기잖아요. 굉장히 비싸집니다. 간격이 커진다고요. 그게 뭐 때문에 그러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소득 높은 동네에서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구축과 막 신축과 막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 비교 대상이. 근데 이 소득이 적은 동네에서 신축과 구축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요. 금천구 아파트가 15억이 넘었을 때 미쳤구나. 세상이 미쳤구나 했어요. 금천구 아파트가 15억이 됐을 때 인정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중랑구 아파트에서 제일 비싼 거, 동대문구에서 아파트 제일 비싼 게 얼마냐? 못 맞히잖아. 대부분 못 맞춰요. 간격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들. 전국 평당 매매 시세. 그럼 내가 위치가 어느지는 봐야 돼요. 처음에는 좀 넓게 봐요. 그럼 서울, 경기, 세종, 제주, 부산, 인천. 어머, 인천이 서울, 경기, 인천이 아니네? 세종이 껴있네? 평당 매매 시세니까. 역시 대한민국에서는 서울이 제일 비싸구나. 그 다음에 경기도구나. 그 다음에 세종이구나. 어머, 제주도가 너무 비싸네. 그 다음에 부산이네?
부산 밑이 인천이네? 여기까지는 뭐 필요 없겠죠. 여러분들이 잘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서울을 다시 구별로 나누자는 거야. 그럼 구는 강남구, 서초, 용산, 송파 위가 성동구네? 그런 생각 잘 못하죠. 네. 마포, 광진, 영등포, 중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남을, 이 강남구거든요. 다시 동으로 나눕니다. 네, 동으로 나누기 위해서 매매 평단가를 한번 보는 겁니다. 그다음에 압구정. 압구정동이 제일 비싸구나. 근데 우리가 딱 기준으로 봤을 때, 압구정 다음에 청담동 아니에요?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 압구정 다음에 청담 아니에요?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개포동이나 이런 동에 신축 아파트가 많이 생겼잖아. 신축 아파트들 때문에 이 평단가가 올라간 거죠. 그럼 강남구에서는 자곡동, 율현동, 세곡동이 조금 떨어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죠. 요거만 딱 보면, 에이, 또방이님, 그거는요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이게 매매가가 비싸진 거고요. 그 동네에 브랜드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뭘 판단하면 되냐? 여러분들 뭘 판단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딱 봤을 때 매매가는 신축이 많은 동이 비싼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래서 어떻게 이게 서열을 정리할 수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죠. 그럼 뭘 판단하면 될까? 그 다음엔 이걸 정리하려면 주무시지 않잖아. 그렇죠? 예. 우리 주영님 말고 다른 분이 한번 우리 대답 한번 해봅시다. 뭘 판단하면 될까? 서열을 제대로 정리하려면. 야, 우리 서열 정리 좀 하자. 안 되겠다. 니네 평단가 비싼 걸 알겠어. 그렇지만 서열 정리 좀 하자. 뭐로 판단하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전세가. 아이, 왜 그래? 전세가. 전세자가 온다는 건 뭔 뜻입니까? 학교도 있겠지. 지하철도 있겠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렇죠? 소득도 어느 정도 되겠지. 그러니까 전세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동은. 아셨죠? 구는 구는 그냥 이렇게 나누면 되는데 이 동은 전세가로 보는 게 확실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전세가도 같이 이제 해야죠. 서울시 전세평단가는 강남, 서초, 용산, 송도, 중구, 마포, 광진이 전세가가 강세라는 거죠. 왜? 업무지구 쪽이 확실하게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매매와 전세, 나의 위치를. 그럼 동마다 전세값도 나뉜다. 그러면 아까 강남에서 제일 비싼 매매가 동네는 어디였죠? 그치, 압구정이지. 근데 압구정에 뭐가 있어? 압구정에는 재건축만 있잖아요. 썩다리 아파트만 있잖아. 거기에 전세값이 받쳐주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디야? 어딨니? 압구정, 어머, 압구정 여기 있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안정적인 건 전세값이 받쳐주는 동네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매매값이 높으면 당연히 좋은 동네죠. 그죠? 돈이 없다니까, 내가. 그 정도로 갭이 크다는 거 아닙니까? 매매가는 요쪽에 있는데 전세가가 이쪽에 있으면 갭이 큰 거잖아요, 갭.
그렇죠. 그래서 전세값이 조금 높은 동네에다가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죠. 경기도도 봐야죠, 우리. 경기도 평당 매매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와 이제 구로 나눈 거죠. 그러면 첫 번째는 과천, another level, 과천이 1등이네요. 그 다음이 성남 분당구, 그 다음에 하남, 그 다음에 성남 수정구, 그 다음에 광명, 중원구, 그 다음에 안양, 그 다음에 구리시. 이렇게 쭉 나뉩니다. 그럼 내가 지금 사는데 처음에 위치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 일단은 나의 위치를 파악을 하는 거야. 내가 김포 산다. 김포를 딱 체크를 해. 그러면 김포 밑에 시흥이 있잖아요. 그럼 내가 김포에 새롭게 분양을 한다. 그럼 분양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디랑 비교할 거야? 광주랑 시흥이랑 이 인근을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인근을? 그렇죠. 이 인근을 조사해야 되는 거죠. 이 분양가의 합리적인 걸 알려면, 나의 위치를 알려면, 내가 김포 사는데 과천 분양가랑 왜 비교를 합니까? 내가 김포 사는데 하남에 있는 분양하는 아파트랑 왜 비교를 합니까? 내가 김포 사는데 동두천, 포천, 여주, 가평, 안성을 왜 비교합니까? 나랑 비슷한 곳을 비교를 해야 되는 거죠. 항상 나랑 비슷한 곳을, 나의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이 평당가가 비슷한 인근의 분양가와 매매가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뭘 조사해라? 예, 전세가도 조사하는 거죠. 전세가. 전세가 똑같죠? 과천, 성남, 하남 여기까지 똑같아. 광명 다 똑같네. 근데 갑자기 구리가 없어졌어. 화성이 매매가는 조금 상위권인데 이렇게도 보는 거예요. 항상 위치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전세가와 매매가. 나의 위치를 먼저 파악을 한다는 거죠. 전세값이 높은 지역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평당가가 비싼 동네에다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전세가가 어느 정도 받쳐주는 곳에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항상. 매매가로 나의 위치를 확인하고 평당 전세가로 이제 투자 스팟을 이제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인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엔 연수구, 부평구, 남동구, 서구, 계양구, 중구, 미추홀구, 동구, 강화구 순으로 매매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연수구, 부평구, 남동구, 계양구, 미추홀구, 서구. 아니 무슨 소리야? 또박이님, 서구에 이 청라도 있고 이 검단도 있는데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말이 맞습니다. 이게 눌려 있어요, 항상. 신도시는요, 가격이 제가 눌려 있다고 그랬잖아. 남동구랑 계양구와 미추홀구에 있는 평균이 검단이 입주를 하고 있어. 그 입주를 다 하고 어느 시기가 됐어. 미추홀구보다 비싸지 않겠습니까? 남동구보다 비싸지지 않겠습니까? 부평구에 어느 정도 그 상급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신도시에 항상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가격이 눌려 있어요, 항상. 신도시에는. 뭐가? 매매가도 그러지만 전세가가 눌려 있어, 신도시에는. 그래서 제가 항상 신도시에다가 투자를 하라는 이유는 전세가가 눌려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검단에 들어왔어. 그럼 내가 미추홀구보단 비싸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나중에는. 계양구보단 비싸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나중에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이쪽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어느 정도 전세가가 눌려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그래프나 이 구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이트, 네, 이 사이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료로 뭐 다른 사이트에 막 5만 5천 원, 6만 원짜리 이런 거 있으면은 거기서 구분하기 쉬운데, 그래도 여기 무료니까 우리 무료로 봅시다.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이잖아. 네이버에 부동산 테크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와요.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네. <laughs> 정부 사이트예요. 예, 정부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테크. 예, 이거 거의 안 보죠, 잘. 여기 지역별 아파트 분석 있죠? 이거 눌러요. 그럼 여기 지도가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정구 한번 해보죠. 그럼 지도가 나와요. 이렇게. 여러분들 좀 보기 쉽죠? 이렇게 지도가. 수정구 태평동 여기 눌러요. 그럼 옆에 나와, 이렇게. 그리고 요 그림 있죠, 요 그림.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 아까 제가 표를 한 게 이거예요. PNG 파일, JPG, PDF, SVG 파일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성남 수정구에서는 창곡동이 제일 비싸대. 창곡동이 3,843만 원 제일 비싸대요. 그 다음이 고동동, 단대동, 신흥동, 태평동, 양지동, 수진동을 비싸대요. 서열 정리가 됐네. 그죠? 여기 전세 누르면 전세로 바뀌어요. 이렇게. 그럼 내려봐. 쭉쭉 내려봐. 쭉쭉 내리면 단지가 다 나와. 태평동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보고 넘긴다? 그럼 공부가 안 돼. 그럼 어떡해? 복사를 눌러. 그 다음에 뭘 열어? 엑셀을 열어. 그냥 불어넣게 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고치면 돼. 필요 없는 건 지우고. 여러분들이 투자할 곳이 있다고 하면은 매번 이렇게 바꿔주면서. 여기가 이 사이트가 좀 좋은 게 좀 보기가 편해서 사용 승인일을 여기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오름내림이 돼요. 그럼 2018년 단지 규모도 내름 오름이 되고, 여기 성경 태평 아파트를 요 자체를 눌러봐요. 이렇게 눌러. 매매가, 평당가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임장을 갈 거야. 난 전 복사를 이렇게. 제가 좀 무식하게 하나요? 그 다음에 전 또 이렇게 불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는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평면도 나오고. 여기가 그 실거래가는 업데이트가 늦어요. 그러니까 실거래가는 보지 마시고 나머지 거만 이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요 정도 하위 평균가 이런 것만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내 위치를 지금 알았어요. 일단 위치를 아는 거는 중요한 거죠. 그럼 이 위치, 내가 내 위치에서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하나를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내 위치야. 내가 위치가 여기야. 소득이 여기야. 평당가도 여기야. 가격이 올라가려면 내가 소득도 여기고 평당가도 여기야. 여기 올라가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내가 소득도 최하위에 있는 지역에서 살고 있고 그 지역의 평당가도 아래야. 그 아파트들이 올라가려면, 가격이 올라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에이, 간단하잖아. 신축.
그래야지 내가 침범할 수가 있어요. 여기로. 가격을. 엑셀로 입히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쉬워져요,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들보다 엑셀을 못해요. 근데 저는 엑셀로도 많이 연습을 해요. 소득이 적다. 근데 갑자기 이렇게 다 이게 이랬어. 신축 아파트가 생긴다. 그럼 이거 생각하면 돼. 흥부와 놀부. 흥부 살던데 놀부가 갑자기 이렇게 더 좋아졌어. 그럼 뭐가 생겨? 욕심이 생겨. 부동산 욕심 생기면 가격 올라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부러워합니다. 엄청나게 부러워합니다. 그리고 이 생활권이라는 자체가 있어요. 생활권은 쉽게 옮길 수가 없어요. 그 동네 살았던 사람들은 쉽게 못 옮긴단 말이에요. 크게 못 옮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사 가길 원해. 이 사람들도 이렇게. 그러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뭐가 받쳐준다? 전세가가. 그래서 제가 이 소득 적은 동네 신축 무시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컨설팅이 들어오면은 이것부터 봐요. 만약 지안님이 광진구에 있는 무슨 아파트를 산다고 해. 그럼 이 아파트와 이 광진구와 광진구 어떤 동에 있는 거랑 평당가가 같은 걸 다 골라. 일단 다 골라. 그 다음에 소득이 비슷한 지역 다 골라. 그리고 이 아파트가 다른 요 얘네보다 합리적인가를 본 다음에 브리핑을 해요. 그 사람이 아 그래, 야 저기보다 야, 광진구 이 아파트보다는 저쪽이 낫겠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컨설팅이야. 별게 아니야. 비교해주면 돼. 컨설팅은요, 비교만 해주면 돼. 합리적이잖아. 왜? 소득이 저희가 더 높습니다. 땅의 변화가 있습니다. 대조군이 많은 거야. 여러분들 의외로 여러분들이 살려고 하는 아파트의 대조군이 많아요. 둔촌주공이 13억에 나왔어. 그러면 둔촌주공의 상급지도 한번 보고, 둔촌주공의 하급지도 한번 보고, 둔촌주공의 인근의 소득과 평당가가 비슷한 경기도 지역도 쫙 봤어. 합리적이야. 그래서 제가 넣으라고 한 거예요. 그 당시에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같아요. 그냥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넣으니까 그냥 넣으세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봐요, 전. 첫 번째로는 아까 얘기했잖아. 소득 나누고, 그다음에 평당가 나누고, 그다음에 동으로 나누고, 동으로, 지역으로, 그 다음에 구로, 그 다음에 동으로 나눈 다음에 거기에 세분화되어 있는 아파트들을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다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교군 파악하기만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근데 너무 넓게 잡으면 여러분들이 공부하기가 싫어. 그러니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곳만 일단 해보자는 거지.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건 최소 자본. 최소 자본, 자기가 지금 1억을 가지고 있어. 그럼 1억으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걸 찾아야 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항상 가져와 그래요. 다른 거 있으면 가져와 그래요. 1억으로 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지 없는지.
그럼 뭐겠어요? 아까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전세값이 어느 정도 받쳐주고 있는 동네, 구 이런 데 제가 추천을 하겠죠. 우리가 항상 비교하고 또 대조하고 이렇게 하시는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 강의니까 제가 여기까지 해드린 거고, 감사합니다.